계속해서 로마서 4장의 주제는 칭의함입니다. 로마서 4장은 두 문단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먼저 1절에서 12절은 행위와 무관한 칭의 및 아브라함의 사례를 들어서 바울이 칭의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3절에서 25절은 믿음의 의에 근거한 아브라함 언약과 아브라함의 믿음의 내용 및 칭의의 대상이 무엇인지, 누구인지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바울은 아브라함을 실예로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얻는 것은 행위나 외적인 어떤 조건들에 의해서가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는 것이라는 사실을 입증해 보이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믿음의 조상이었습니다. 그들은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그들이 말하는 구원이란 아브라함의 품에 안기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비유를 통해서 거지 나사로가 아브라함의 품에 안긴 것을 부자가 음부에서 바라보았다라고 말씀하시는데, 바로 이 상태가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구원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품에 안기는 것을 구원이라 생각할 정도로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을 존경하고 높였던 겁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받은 이유는 그의 행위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즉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경외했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구원을 받았다라고 여긴 겁니다. 유대인들의 이런 생각은 그들 역시 행위를 통해서 구원을 받게 된다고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창세기 15장 6절 말씀을 근거로 아브라함이 의롭게 된 것은 그의 행위 때문이 아니라 믿음 때문임을 지적한 겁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이때 아브라함은 아직 할례를 받지 않은 때예요. 이름이 바뀌지 않은 때입니다. 그러나 그가 할례를 받지 않았어도, 그가 율법을 전수받지 않았어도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그의 의로 여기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에 더해 바울은 유대인들이 아브라함 다음으로 존경하는 인물이었던 다윗을 실례로 들어서 특별히 다윗의 시편을 인용해서 행위의 공로가 없어도 은혜로 의롭다고 인정된 자의 행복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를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 즉 여기서 일은 어떤 공로예요. 선한 공로를 의미하는 겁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 공덕을 쌓지 않아도 라는 의미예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공덕을 쌓은 사람이 구원을 받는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요. 공덕을 쌓지 않는다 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 믿음을 의로 여기신다. 그 믿음을 의로 여기시라니 공덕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시편 32편의 말씀을 인용한 바울의 고백입니다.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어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여기서 복은 헬라어로 마카리우스예요. 자주 강조하죠. 행복이라는 의미입니다. 종교적인 의미에서의 행복을 의미해요. 신앙적인 행복이에요. 하나님과 연관된 행복입니다. 이 세상에서 천국에서 누릴 수 있는 그 행복, 그 행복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 그런즉 이 행복이, 이 복을 행복으로 읽으면 더 좋습니다. 이 행복이 할례자에게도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아직 아브라함은 무할례자였을 때 이 행복을 누린 거잖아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입었으니까 아브라함은 무할례자인 상태에서 의롭다 인침받은 거잖아요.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칭의를 했다는 거예요. 왜 바울이 이 말을 합니까? 로마 교회 상황을 우리가 살펴봐야죠. 로마 교회가 지금 어떤 상황이었어요? 유대 그리스도인들과 이방 그리스도인들 간 그들 간에 다툼이 있었어요. 그들 간에 서로를 공격했어요. 특별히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이방 그리스도인들을 공격하는 것 중에 하나는 너희들이 구원받기 위해서는 예수님 믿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믿는 율법을 온전하게 지켜야 된다. 율법에 따라 너희들 할례 받아야 되고 안식일 지켜야 되고 율법에 따라 절기 지켜야 되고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주신, 모세에게 주신 그 말씀들을 온전하게 다 지켜 행해야 된다. 그래야 너희가 구원을 받는다. 그런데 지금 바울이 말하잖아요. 아브라함이 언제 구원받았냐? 무할례시에 받은 거 아니냐? 그렇죠? 아브라함은 무할례시에 구원을 받았어요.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은 건 한참 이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할례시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고 하나님께서는 무할례시에 율법이 없이 아브라함을 의롭다 칭해 주셨다는 거예요. 의인이 되었다는 겁니다. 즉 그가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무할례시에 하나님을 믿었더니 하나님께서 구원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이죠. 그런데 왜 당신들은 이방 그리스도인들에게 할례를 받으라고 강요하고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고 말하고 모든 절기와 안식일과 모든 것을 다 행해야, 율법대로 행해야 그것을 구원받는 삶의 조건이라고 생각하느냐는 것이죠. 공덕을 쌓아서 내 선한 행위로 구원받을 수 없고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받을 수 있음을 바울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예를 들어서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다윗의 이 시편 32편의 고백을 통해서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은 사람들은 행복하다는 것이에요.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그 사람은 행복하다는 말입니다. 이 말씀을 인용해서 바울은 인생의 참된 행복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인정받은 그 사람에게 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즉 인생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행복은 이신득의, 이신득의가 로마서 전체의 주제라고 그랬어요. 믿음으로써 의롭게 되는 것, 그로 인해 구원받은 그 사람이야말로 진정으로 행복자다라고 바울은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이것은 누구보다도 바울이 절실하게 경험했던 거예요. 회심하기 이전에 바울은 유대인들처럼, 유대 그리스도인들처럼 율법에 열심이었죠. 모든 율법을 지키려고 노력했던 사람이에요. 세상의 행복을 외적인 것에서 찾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당대 최고의 학문이라 할 수 있는 철학을 마스터한 사람이에요. 최고의 율법학자였던 가말리엘의 밑에서 수학하며 율법에 대해서 정통했던 사람이에요. 타고난 혈통으로는 정통 베냐민 지파였습니다. 히브리 중 히브리인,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습니다. 게다가 그는 히브리어, 헬라어, 로마어, 아람어까지 마스터한 사람이에요.
로마 시민권까지 있었습니다. 이제 얼마 후에는 랍비가 될 사람이에요. 산헤드린 공의회 의원이 될 사람입니다. 그는 세상 사람들에게 선망의 대상이에요. 무엇 하나 모자람 없습니다. 남부러울 것 없는 행복한 사람처럼 보였던 거예요. 게다가 율법까지 온전하게 지키니까 바울의 말처럼 내가 지나치게 열심이었다. 율법을 지키는데도 지나치게 열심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바울이 고백하잖아요. 그런데 바울이 행복했다고 느낍니까? 바울이 그 시절에 단 한 번도 내가 행복을 누렸었다라고 고백합니까? 아니잖아요. 바울은 그 시절에 내가 가지고 있었던 그 모든 것을 다 배설물로 여긴다고 말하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율법 아래서 인생은 참된 행복을 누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도리어 자신이 추구했던 행복은 모두 죄의 권세 아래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7장에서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자기는 곤고하다는 거예요. 끊임없이 갈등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는 죽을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 죽을 인생 가운데서 바울이 그 시절에 가졌던 그 행복, 그것이 진짜겠습니까? 바울은 그 행복을 참된 행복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외적인 조건이 좋다 할지라도 그것은 참된 행복일 수가 없다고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진정한 행복은 외적인 것에 있지 않다는 겁니다. 이것은 다윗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다윗은 왕이었습니다. 시인이기도 했고 음악가이기도 했어요. 권력이 그에게 있었고 부와 명예와 권세가 있었습니다. 그의 나라는 갈수록 번영해갖고 부귀 영화가 그에게 있었습니다. 세상에 그처럼 행복한 사람이 있었을까요? 그런데 이 다윗은 그런 외적인 것들 때문에 행복하다고 고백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솔로몬은 어떻습니까? 솔로몬이 가진 부귀 영화는 성경에 기록된 인물들 중에 가장 컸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인생 말년에 고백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전도자가 이르되, 여기서 전도자란 솔로몬이죠. 솔로몬이 말년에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에서 수고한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솔로몬은 지금 인생의 허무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모든 부귀, 영화, 권세를 누린 인생 끝에서, 그 인생의 끝자락에서 자신의 삶을 뒤돌아보면서 솔로몬이 이야기하고 있는 독백은 인생 무상, 이거예요. 참 인생 덧없다. 덧없다는 거예요. 인생 무상, 허무하다는 겁니다. 이게 과연 솔로몬이 누렸던 행복일까요? 솔로몬이 그 순간순간마다 행복을 누렸겠죠. 물질로 인해서, 수많은 아내들로 인해서, 또 부귀, 영화, 권세로 인해서 순간순간 얼마나 많은 행복을 누렸을까요, 솔로몬이? 그렇잖아요. 얼마나 많이 기뻐했을까요, 그 인생 동안? 얼마나 많은 즐거움이 있었을까요? 산의 진미를 먹으면서, 또 술자리를 가지면서, 수많은 쾌락의 시간을 보내면서 얼마나 자신을 행복하다고 생각했을까요? 그런데 그 행복하다고 생각했던 그 인생의 끝자락에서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니까 헛되다는 거예요. 인생 덧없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허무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 누렸던, 그때 느꼈던 솔로몬의 이 행복은 뭡니까? 가짜라는 거잖아요. 참된 게 아닌 거라는 거죠. 진짜 그것이 참된 행복이라면 인생 끝자락은 더 행복해져야죠. 죽기 직전의 인생은 가장 행복해야죠. 그렇죠. 그게 진짜 행복이잖아요. 그런데 솔로몬은 그러지 못했어요. 인생의 끝자락에서 솔로몬은 허무함을 노래해요. 인생 무상, 덧없음. 이게 과연 진짜 행복일까요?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게 이겁니다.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건 가짜라는 거예요. 5절에서처럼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그 믿음을 의로 여겨주시고 공로가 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공로가 없는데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여겨주는 그 사람이 진정으로 행복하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으로 인해 모든 죄가 용서함 받게 되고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칭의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천국이 유업으로 상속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천국을 우리가 누릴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세상 사람들에게 있어서 죽음이란 두려움이에요. 영원한 절망입니다. 공포예요. 좀 죽는다는 것은 세상 사람들에게 있어서 공포예요. 극도의 공포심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죽음이란 공포가 아니에요. 두려움이 아닙니다. 그것은 천국으로 들어가는 통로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행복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그 천국이 없기 때문에 외적인 것, 즉 이 세상에서의 행복만을 추구합니다. 그래서 재산이 쌓이는 것에서 행복을 찾아요. 권력을 갖는 것에서 행복을 느낍니다. 자신의 삶이 형통한 것에서 행복을 누립니다. 하지만 그러한 삶은, 천국으로 이어지지 못하는 그러한 삶은 결코 행복하지 못하다. 예수님께서 거지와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비유에서 말씀하시는 것이 이거잖아요. 세상의 모든 것을 가지고 날마다 연락을 하며 즐거워했던 그 부자, 행복을 누렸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옥에 갔잖아요. 그렇다면 지옥에서의 그 끔찍한 영혼의 삶, 그런데 세상에서 행복했던 그 삶, 세상의 행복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거잖아요. 믿지 못했던 거잖아요. 선지자들이 말에도 귀를 기울이지 않았던 거잖아요. 왜요? 세상에서 충분히 행복하니까. 그리고 죽었을 때 지옥 간다면 그 행복이 진짜 행복일까? 아니라는 거잖아요. 근데 거지 나사로는 얼마나 비참합니까? 세상에서 지옥을 경험하고 있잖아요. 얼마나 참담합니까? 사람들이 손가락질 하잖아요. 그런데 죽어서 천국에 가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과연 누가 진정으로 행복한 사람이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행복의 기준은 천국이에요. 이 세상에서 좀 못 살면 어때요? 이 세상에서 좀 덜 가지면 어때요? 이 세상에서 좀 덜 누리면 어때요? 이 세상에서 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복을 조금 가지고 있으면 어때요?
바울이 지금 깨닫고 있고 갈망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거잖아요. 바울 자신도 그것을 추구했는데 이거 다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것을 내가 즉시 배설물로 여기겠다 선언하는 거잖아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러한 세상 것에서 행복을 누리는, 추구하는, 누리려는 그 노력을 당장 중지해야 합니다. 그래야 여러분 영혼이 삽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영혼은 불행해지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면서도 행복하지 못한 그리스도인들이 많아요. 왜 그래요? 자꾸 비교해요. 세상과 나를 비교해. 왜 세상과 나를 비교합니까? 천국에 있는 영혼들과 나를 비교하십시오. 세상 사람하고 나를 비교하지 마시고 천국에 있는 영혼들하고 나를 비교하세요. 나는 과연 저 천국에 갈 수 있을까? 내가 가질 그 천국의 영화로움, 내가 진정으로 천국에 갈 수 있다는 확신이 있다면 내가 누릴 천국의 영화로움을 생각하세요. 그래서 이 세상 이겨나가시기 바랍니다. 이게 참된 행복이고 진정한 축복이에요. 바울이 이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로마서 4장에서. 우리가 진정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주셨어요. 그렇죠? 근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서 또 뭘 구해요? 세상 것 계속 구하잖아요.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면서 뭐라 말씀하실까요? 얘야, 내가 이미 너에게 줄 거 다 줬다. 그 아들을 주셨잖아요. 아들의 생명을 주셨잖아요. 구원을 주셨잖아요. 천국을 유업으로 상속시켜 주셨잖아요. 최고의 축복을, 최고의 행복을 우린 이미 받은 사람들이고 이미 누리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 행복을 세상 것과 바꾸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축복을 세상의 행복과 변환시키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렸을 적에 흙놀이 하면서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 노래 불렀던 기억이 납니다. 적지 않은 그리스도인들이 천국의 집을 세상 집하고 바꾸려고 하고 있어요. 여러분, 심각하게 들어야 돼요. 천국에 우리에게 유업으로 상속된 그 집을 세상의 집하고 바꾸려고 하고 있단 말입니다. 어리석은 거예요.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니까요. 천국의 집을 세상 집하고 바꿔버린다니까요. 그래서 영원한 축복을 저주로 바꿔버리고 있어요.
주님께서는 세상의 집을 천국의 집과 바꾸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는데 성도들이 세속적인 욕망에 이끌려서 마귀의 유혹에 빠져서 천국 집을 세상 집과 바꾼단 말입니다. 영원한 행복을 저주로 바꾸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우리에게 이미 참된 행복의 삶이 주어졌다는 사실을 확신하시면서 세속의 가치관과 세상 것에 흔들리지 말고 믿음으로 참된 행복과 기쁨의 삶을 누리는 참된 행복자로 이 세상 살아가시길, 그리고 영원한 천국에서 우리 모두 다 함께 만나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룩하고 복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